저기요.
네.
안녕하세요. 제가 그게 아이 그거 아이 있잖아요.
네. 아이요? 잠깐만요.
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어요.
아! 아! 아, 죄송해요. 제가 금방 바꿔드릴게요. 아, 아, 손님 정말 죄송합니다.
예.
제가 이거 맥스로 드렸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또 올게요.
네. See you.
어? 저기 혹시
어? 아, 이거 어떡해.
맥, 아.
어, 저...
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
네. 또 오세요. 들어가세요. 아, 대박.
관리인 넘버 삼팔구칠오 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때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어 보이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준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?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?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, 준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